십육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불량한 자는 악을 꾀하나니 그 입술에는 맹렬한 불 같은 것이 있느니라. 패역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말쟁이는 친한 벗을 이간하느니라. 강포한 사람은 그 이웃을 깨어 <clears throat> 좋지 아니한 길로 인도하느니라. 눈짓을 하는 자는 패역한 일을 도모하며 입술을 닫는 자는 악한 일을 이루느니라. 백발은 영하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이십칠 절에 보니까 불량한 자는 악을 꾀하나니 그 입술에는 맹렬한 불 같은 것이 있느니라. 불량한 자. 원문을 직역하면 벨리알의 사람, 예, 벨리알의 사람이란 뜻입니다. <clears throat> 벨리알이라는 말은 무가치함, 무익함, 헛됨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불량한 자, 벨리알의 사람은 무가치한 사람, 무익한 사람, 헛된 사람 그런 뜻이에요. 예, 이 벨리알, 누가 이 벨리알이겠어요? 벨리알의 사람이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벨리알의 사람이겠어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사람은 다 벨리알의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무익하고 무가치하고 아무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벨리알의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죠. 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되면, 즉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믿고 의지하고 소망하고 인도하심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그러면 그는 존귀한 자, 유익한 자, 풍성한 열매를 맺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clears throat> 십오 장 오 절에 보면 예수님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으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우리가 하나님과 다 바른 관계를 맺으면 우리는 풍성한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을 떠나면 나무에서 잘려진 나무가지처럼 아무런 열매도 맺지 못하고 가치 없는 존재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게 불량한 자예요. 불량한 자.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지 않고 의지하지 않고 붙들면 우리도 불량한 자가 돼요. 벨리알의 사람이 됩니다. 아무 열매를 못해 맺습니다. 그 입술에는 맹렬한 불 같은 것이 있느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맹렬한 불 같은 것. 야고보서 삼 장에 삼 장 육 절에 보면 혀는 곧 불이다 그러죠. 불.
근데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난다. 지옥불을 토해낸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돼 버리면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은 다 지옥불을 토해내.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우리는 천국의 불, 생명의 불, 성령의 불을 토해내어서 사람을 축복하고 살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이십팔 절에 보니까 패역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말쟁이는 친한 벗을 이간하느니라. 패역한 자, 말쟁이, 이건 다 불량한 자, 벨리알의 사람을 다른 측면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패역한 자, 이건 삐뚤어진 자, 속임을 당하고 있는 자, 그런 뜻입니다. 속임을 당하고 있는, 패역하다, 삐뚤어졌고 속임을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모든 인간들이 원래 하나님의 사람이어야 되는데 벨리알의 사람이 되어버렸느냐? 속아서 그렇대요. 속아서. 모든 인간들이 속아서 하나님의 사람이어야 되는데 벨리알의 사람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뱀이 하와를 속여가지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켜버립니다. 속아서 그래. 그래서 다툼을 일으킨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면 마음속에 다툼이 일어나요. 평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마음속에 평화가 없을 때가 많죠. 왜 그렇다고요? 속아서. 우리 뱀이 와서 하는 말을 듣고 우리가 속아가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기 때문에 마음에 평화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절대 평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주인이 되시는데 그 머리 없는 몸이 어떻게 평화를 누릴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사람 사이에도 자꾸 분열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쟁이, 이 말쟁이로 번역을 했나니까 말 많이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중상하는 자, 그런 뜻입니다. 말쟁이, 중상하는 자. 마귀가 디아볼로스, 헬라어로 디아볼로스인데 중상하는 자죠. 마귀, 중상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한다는 거예요. 말을 이렇게 중상한다는 말은 왜곡을 시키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을 시키죠. 뱀이 그냥 비뚤고 없는 말 첨가하고 왜곡을 시켜가지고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 사이를 이렇게 이간질 시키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는 이 뱀의 말은 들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들려오는 부정적인 소리, 내 속에서 들리는 그런 자꾸 부정적인 소리, 뱀의 소리는 들으면 안 돼요. 그거 들으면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가 이간질됩니다.
우리 오직 하나님의 음성만 들어야 돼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나는 네 하나님이다. 나는 내가 결코 너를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하면서 너를 지키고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하고 있다. 나만 믿어라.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음성만 들어야 됩니다. 뭐 뱀의 소리, 세상에서 들려오는 소리, 뭐 부정적인 소리, 우리를 두렵게 하고 절망케 하고 낙심케 하고 누구를 미워하게 하고 하는 그런 소리는 절대 들으면 안 된다. 그건 뱀의 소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뱀의 소리는 듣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흔들릴 게 없습니다. 하나님의 음성만 들으면. <clears throat> 그리고 이십구 절에 강포한 사람은 그 이웃을 깨어 좋지 아니한 길로 인도하느니라. 강포한 사람, 강포하다. 이 마귀를 두고 뱀, 우리를 유혹하는 뱀, 마귀, 사탄을 두고 강포하다 그래요. 마귀, 사탄, 뱀은 우리를 아주 부드럽게 달콤하게 유혹하죠. 뱀이 하와를 유혹할 때도 얼마나 달콤하게 부드럽게 유혹합니까? 근데 강포하다 그래요. 강포. 왜 강포하다 그럴까요? 뱀, 마귀, 사탄은 우리를 너무도 부드럽게 달콤하게 유혹을 하지만 그 목적은 뭐냐? 우리의 생명을 빼앗고 죽이는 것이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러죠. 도둑이 오는 목적은 뭡니까? 도둑질하고 빼앗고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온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오는 여러분 이 마귀, 사탄, 뱀, 그건 아주 우리를 달콤하게 부드럽게 유혹을 하지만 목적은 도둑질하고 빼앗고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서 그냥 뱀의 소리 듣는 사람은 그 참 결국 망하는 것입니다. 늘 평안을 잃어버리고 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육 장 십일 절에도 보면 그때에 노아 홍수가 일어났을 그때 말이에요. 노아 홍수가 일어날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노아 홍수가 일어났는데 왜 하나님이 이 땅을 물로 홍수로 심판을 했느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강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이 포악함, 하마스인데 오늘 이 강포하다는 말과 똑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포악함이 사-, 땅이 가득하다는 말은 무슨 뜻이겠어요? 인간들 마음속에 하나님 없는 생각으로 가득하더라는 거예요. 뱀이 하는 말, 그 말을 듣고 그 소리가 인간들 마음속에 가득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인간들은 그 뱀이 와서 하는 소리는 뭐라고요? 우리에게서 생명을 빼앗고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을 하더라고요. 이 세상을 심판하더라고요. 하나님이 그 우리도 여러분이 뱀의 소리, 하나님 없는 생각이 꽉 찰 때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 우리를 때로는 정신 차리라 두들겨 팬다는 거예요. 채찍질 해가지고 정신 차리라 두들겨 패고 채찍질 해가지고 우리를 하나님께로 돌이키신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지금 말씀에, 내 마음이 말씀의 다스림을 받지 않고 있다. 하나님 음성을 내가 듣고 있지 않다. 그러면 여러분, 나는 뭐 내 속에 달콤한 소리가 주어진다 할지라도, 아, 내가 지금 뱀에게 속고 있다. 마귀에게 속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강포한 사람은 그 이웃을 깨어 좋지 아니한 길로 인도하느니라. 선하지 아니한 길. 내가 볼 때에 바르다고 옳다고 생각되는 길. 그러나 결국은 사망으로 가는 그 길을 가게 돼 있다는. 여러분, 내가 말씀에 지금 다스림을 받지 않다, 않고 있다. 그러면 내가 사망의 길을 가고 있다. 사망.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우리를 또 막 채찍질하고 정신 차리라고 그렇게 채찍질하고 그냥 우리를 돌이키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 절에 보니까 눈짓을 하는 자는 패역한 일을 도모하며 입술을 닫는 자는 악한 일을 이루느니라. 눈짓을 하는 자는 패역한 일을 도모하고 입술을 닫는 자는 악한 일을 이룬다 그래요. 이 지금 이것만 봐가지고 이게 무슨 말인지 참 어렵죠. 눈짓을 하고 입술을 닫는다. 여러분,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이 계속 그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제자들에게 너희 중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계속 그러니까 뭐 제자들이 좀 막 마음이 무겁죠. 근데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직접 물어보지 않고 어떻게 해서 그 사도 요한에게 눈짓을 해가지고 물어봐라. 예수님을 팔 자가 누군지 물어봐라 그러죠. 여러분, 왜 물어, 베드로 직접 안 물어보고 왜 눈짓을 해가지고 사도 요한한테 물어보라고 했을까요? 예수님과의 관계가 문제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부부도 서로 사이가 안 좋으면 자식한테 너가 아버지 밥 먹을 건가 물어봐라 그러죠. 그럼 또 아버지는 자식한테 안 먹는다고 그래라. 직접 이야기하면 관계에 문제가 생기면 그래요. 그래서 베드로가 그날 밤 예수님이 잡혀가니까 멀찍이 따라가다가 세 번이나 부인하죠. 예수님을.
그러면 여러분 이게 지금 눈짓을 한다, 눈짓을 하고 입술을 닫는다는 말은 하나님은 계속 우리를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고 깨우치는데 관계가 문제가 있으니까 그게 반응을 제대로 안 하는 그걸 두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눈짓을 하고 그냥 하나님께 직접 말을 해야 되는데 뭐 눈짓을 옆에 다른 사람한테 눈짓하고 있고 입술을 다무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면 우리도 반응을 보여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입술을 다물고 있다는 거예요. 반응을 제대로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나 자신을 자꾸 돌아봐야 돼요. 하나님 끊임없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고 우리를 권면하고 계신데 나는 지금 그 하나님의 찾아오심과 인도하심과 권면하심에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송하고 있느냐? 안 그러면 그냥 두려워하고 불안하고 그냥 막 마음속에 불만이 가득하고 이러냐? 그러면 지금 우리도 입, 눈짓을 하고 있고 입술을 닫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계속 말씀하시고 권면하고 있는데 반응을 안 보이고 있다. 우리도 여러분 사이가 안 좋아지면, 누구하고 사이가 안 좋아지면 막 그냥 쳐다도 안 보고 고개를 돌리고 뭐 입 딱 다물고 뭐 인상 딱 쓰고 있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렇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셔서 계속 말씀하시고 인도하시고 권면을 하고 있는데 그냥 막 그 기쁨도 없고 감사도 없고 막 찬송도 없고 불만 가득하고 이러면 우리가 눈짓을 하고 입술을 닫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패역한 일을 도모하고 악한 일을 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패역한 일을. 예. 자, 그리고 삼십일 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백발, 흰머리. 흰머리는 영화의 면류관이라 그래요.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그럼 흰머리, 백발, 영화의 면류관이다. 그럼 뭐, 뭐 머리 염색 안 해야 되고, 또 뭐 머리 까만 사람은 뭐 영화의 면류관을 안 썼다는 말입니까? 이 백발이 무슨 뜻일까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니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다른 사람이 네게 띠띠우고 네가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그러죠. 그게 무슨 의미입니까? 젊어서는 자기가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자기 뜻대로 자기 욕망대로 살지만, 그러나 이제 우리가 이 계속 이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회복이 되면 성령의 지배를 받아서 내 욕망, 내 뜻은 우리가 버리고 이제는 성령의 지배를 받아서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우리가 살게 되는 것.
성령님에 의해서 다스림을 받는 상태. 그걸 네가 늙어서는 두 팔을 벌리리니 다른 사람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는 것으로 다닌다. 그걸 두고 백발이라고 그래요. 백발. 백발. 백발이는 뭐라고요? 우리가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상태. 성령에게 의해서 말씀에 의해서 길들여진 상태. 그게 온유라 그랬죠. 온유. 온유라는 것은 길들여지고 다스림을 받는 상태. 야생마, 야생마를 예를 들어서 길들이면 어떻게 됩니까? 힘은 그대로 있어요. 근데 야생마일 때는 막 힘을 안 써야 될 때 막 마음대로 쓰는데 야생마가 길들여지면 이제 기수가 달리라 그러면 그때 힘, 힘을 내어서 달리고 멈추라 그러면 멈추죠. 그게 길들여진 상태고 그게 온유인데 바로 그 상태, 우리가 성령의 지배를 받는 상태, 하나님의 말씀의 지배를 받아서 하나님께서 힘을 내라 그러면 힘을 내고 달리라 그러면 달리고 멈추라 그러면 멈추고, 그래서 우리가 오직 하나님을 드러내는 상태, 그 상태를 두고 백발이라고 해요. 백발. 여러분, 여러분 백발입니까? 아니면 까만 머리입니까? 나를 드러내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습니까? 길들여져 있는지. 우리가 그냥 화를 내야 될 때 화를 내고 힘을 써야 될 때 써야 되는데 엉뚱한 데 화내고 엉뚱한 데 힘쓰고 이러면 안 된다. 그건 야생마, 전혀 길들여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백발은 영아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는다. 공의로운 길. 공의라는 건 째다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은 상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때 우리는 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하나님을 드러내게 된다. 그게 백발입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다. 앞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노하기를 더디하라는 말은 되도록이면 노를 성을 내지 말아라. 어? 천천히 내라. 두 번 낼 거 한 번만 내라. 그런 뜻이 아니라 그랬죠. 이 노하기를 더디한다는 말은 노를 내야 될 때, 화를 내야 될 때 화를 내고 화를 내야 될 대상을 향해서 화를 내라는 거예요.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고 오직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 그러죠. 우리가 이렇게 싸워야 될 대상은 사람이 아니고 그 사람을 뒤에서 속이고 장악해서 사망으로 끌고 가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죄, 마귀, 사탄, 악한 영들과 우리는 싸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한테 직접 화를 내는 게 아니고 이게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화를 낼 때 그 사람을 공격하고 정죄하고 비난하고 거부하기 위해서 화를 내면 안 되고, 우리도 화를 내야 됩니다. 근데 그 화를 내는 목적은 그 사람을 장악하고 있는, 속이고 있는, 그래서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멀어지게 하고 있는 제 마귀 사탄, 그 사탄을 제거하기 위해서, 그 사람에게서 제거하기 위해서, 그 사람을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서, 고치기 위해서 화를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성경 보니까 화를 내셨어요. 또 성경을 읽어보니 하나님도 얼마나 종종 화를 내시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무섭게 화를 내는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입니다. 더디라는 말이 에레, 근데 끝까지라는 뜻이에요. 끝까지. 하나님은 끝까지 노를 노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서 완전히 죄를, 마귀를, 사탄을 몰아낼 때까지, 우리를 완전히 고치실 때까지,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를 완전히 회복하실 때까지 하나님은 끝까지 영원히 노하신다, 그런 뜻입니다. 근데 노하, 더디하다 이렇게 번역을 해놔니까 우리는 하나님은 되도록이면 노를 화를 안 내시는 분이 이렇게 완전히 오해를 하는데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래서 노하기를 더디한다는 말은 노를 내야 될 때 내고 노를 내야 될 대상을 향해서 노를 내는 사람, 그 사람은 용사보다 낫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노를 내야 될 때 내야 돼요. 화를 내야 될 때 내야 돼요. 불의를 보고 참으면 안 되죠. 내야 되는데 화를 내는 것이 그 사람을 공격하고 비난하고 거부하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고치기 위해서, 그 사람을 지금 뒤에서 장악하고 있는 마귀 사탄, 죄를 그 사람에게서 몰아내기 위해서 우리는 화를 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이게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에 보면 너희가 성을 내되 죄는 짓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은 용사보다 낫다. 왜냐하면 그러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용사거든요. 그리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마음을 다스리는 자. 우리의 마음은 전쟁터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이 세상에서 가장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인간의 마음이라 그러죠. 그래서 그 누구도 이 세상에서 자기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리 무슨 힘이 있고 지식이 있고 또 뭐 경험이 많다 할지라도 인간은 자기의 마음을 다스릴 수 없어요. 왜? 뱀이 들어와가지고 우리를 속이고 있거든요. 인간은 자기가 자기한테 속고 있는 줄도 모릅니다. 도둑놈한테 지금 도둑이 들어와가지고 내 마음, 우리를 속이고 다 주인 노릇 하고 있는데 인간은 아무도 그걸 모릅니다. 지금 도둑이 들어와가지고 자기를 속이고 있는데도 몰라요. 그래서 인간은 그 누구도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지 못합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자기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을까요? 우리의 주인 되신, 머리가 되신 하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고 그분의 다스림과 인도하심에 순종하면 우리는 마음을 다스릴 수 있어요. 안 그러면 절대 그 누구도 마음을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 그러고 삼십삼 절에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clears throat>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이 무슨 말이에요? 일 절에 우리 십육 장 일 절에 보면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이미 살펴봤죠. 구 절에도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clears throat> 여호와이시니라. 예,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은 내 뜻, 내 계획, 내 목적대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 계획, 목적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다 하나님의 목적을 향해서, 계획을 향해서 지금 이끌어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은 다 형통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형통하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형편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목적지 계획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 형통하다. 내 인생은 지금 형통하다. 하나님이 목적지대로 이끌어가고 계시기 때문에 형통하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감사하시고 안심하시고 모든 그런 두려움, 불안을 다 떨쳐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또 우리도 내 인생을 내가 그렇게 계획을 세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막 계획, 비전, 그거 세워봐도 내 뜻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계획이 무엇이냐. 그 하나님 뜻은 뭐라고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우리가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 목적지를 향해서, 그 목적을 향해서 우리도 하나님과 보조를 맞추고 자꾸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게 되면 우리의 인생은 내가 계획하고 생각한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복의 자리, 영광의 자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 오늘도 그래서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모든 염려, 두려움, 불안을 떨쳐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 보조를 맞추어서 인생길을 걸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